내 사랑하는 자녀야, 한때는 너도 빛나는 은화처럼 귀한 존재였는데 이제는 어두운 구석에서 먼지 쌓인 채 너의 가치와 빛을 모두 잃어버렸다고 느끼는구나.
주님 손으로 품어주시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.
아무도 너를 찾지 않고 너는 잊혀진 존재일 뿐이라고 절망하고 있구나. 자녀야, 내가 바로 그 여인과 같단다. 나는 10개의 드라크마 중 너 하나를 잃으면 온 세상이라는 등불을 켜고 나의 모든 것을 다해 너를 찾아내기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.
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, 주 이름을
너는 수많은 사람들 중 하나가 아니라 내가 온 마음을 다해 되찾고 싶은 단 하나의 보물이란다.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내가 너를 다시 찾았을 때 나는 온 하늘의 천사들과 함께 기쁨의 잔치를 벌일 것이다.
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.
네가 아무리 깊은 어둠 속에 스스로를 감추었을지라도 나의 빛은 반드시 너를 찾아낼 것이다. 너는 결코 나에게서 잃어버려진 존재가 될 수 없단다.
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.